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아이큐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아이큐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방어가 이루어지고 지금 수익 구간 나와줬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 시점이니까 수익 보실 분들 집중하세요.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투자 기준만 잡는다면 추가 진입, 신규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아직은 단타 대응 구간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승 시작하려면 어디를 회복해야 상승 전환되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많은 분들이 수익 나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망설이면 그만큼 늦어지는 거예요. 또 지금이 기회인 게 분석을 해보니 생업을 하면서 함께하기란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지표 매수 매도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이시죠? 이 매매 지표 정말 대박입니다. 연락주신 모든 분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아이큐 지금 이평선들이 안정화 구간에 진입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일 일선에 지금 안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주요 매물대를 터치했기 때문에 시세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럼 매물대 지금 제가 정확히 잡아드릴게요. 상단에 칠 점 오구 원 그리고 하단에 육 점 구삼 원, 이 두 자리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전에 저점 라인 찍었을 때 칠 점 오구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자마자 육 점 구삼 원까지 도달을 했고, 그리고 회복할 때는 육 점 구삼 원을 안착해주고 칠 점 오구 원을 돌파하는 순간 큰 반등이 나와줬죠. 그만큼 육 점 구삼 원과 칠 점 오구 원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육 점 구삼 원 한번 터치해줬죠. 여기 칠 점 오구 원을 안착하지 못하면 double bottom, triple bottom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육 점 구삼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게 되면 손절 계획 잡아가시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해 주시고, 나는 조정 필요 없다, 손실 필요 없다, 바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는 추세가 우상향 돼야지만이 가능한 건데요. 홀더분들도 집중적으로 들으세요. 왜냐하면 지금 칠 점 오구 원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하면 하단은 단타 대응 구간입니다. 최소한 여기는 안착해 줘야지 수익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안착도 못했는데 이 이상이 갈 거라고 꿈꾸는 거는 너무 허무맹랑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점 오구 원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바로 수익 낼 수 있고, 홀더분들도 이 자리 안착해야지 최소한 스윙적으로라도 우상향 진행될 예정이니까 집중적으로 확인하시면서 매매 이끌어가 주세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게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끌고 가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보더라도 전문가의 전략적 대응이 없다면 길게 보더라도 한두 달 뒤면 무조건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 들어오셔서 에이에스 받으시라는 겁니다. 아이큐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타이밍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실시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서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하단 댓글에 원하는 코인 남기시면 영상 제작해 드리고요. 감사합니다.